수호야, 도대체 왜 개를 괴롭히는 거야? <gasps> 우와, 구멍이 100개도 넘게 났네. 왜 그러는 거야? 하은아, 나은아, 수호가 왜 저래?
이거 뭐야?
왜 저렇게 구멍을 내?
엄마 이거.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.
이거 뭐야?
이것도.
하고 싶어가지고.
대파도 말고.
아, 나은이도 이거 거품처럼 하고 싶어? 비눗방울처럼? 근데 이거 몇 개 없어. 다른 거 꺼내야 돼. 나은아.
나 다른 거 꺼내. 이거.
응?
하은아 그냥 둬.
나를 꺼내줘.
나은이가 고르게.
수호도? 응, 알겠어. 나은이도 꼽았고.
범, 나 범.
어, 나은이 거기 있구나. 수호야, 내려와. 아니야, 나은아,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
아니.
수호야, 요거가 팍 무너질 수도 있어. 내려와. 위험해. 위험, 내려오세요.
근데
되지. 수호야, 그거는 앞으로 쏟아져. 조심해. 헉, 깜짝이야.
맛있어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있어. 근데 붕어빵을 해줬다. 나도 붕어빵울이야 이거.
어, 비눗방울.
붕어빵이야.
그래.
이거
어떻게 한다고, 수호야?
밥 먹을 건데 바로 옆에야.
먹겠습니까?
서 있을 거야. 어, 맞아, 맞아.
이거 사과인데 아저씨가 팔이 두 바퀴 돌려가지고 먹는 거야 사과.
네, 내일 봬요. 네, 조심히 와요, 내일. 네.
내가 이거 먹겠습니다. 먹겠습니다.
조심.
먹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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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까이 와서 봐봐요. 아저씨 먹는 거 더 가까이 와서 봐봐요.
아, 가까이서 봐야 돼요? 그 아저씨가 가까이여서 와서 보라고 막 그랬거든.
아, 그래? 아, 그래?